자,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번에는 좀 신기하지만 예쁜 실험을 해볼게요. 먹는 걸로 장난치면 안 되는데 먹는 걸로 장난이 아니고 우리 실험이라고 생각하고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세요.
영영이의 과학놀이.
무슨 실험이냐면 요거 우리 친구들 좋아하죠? 왕꿈틀이, 꿈틀이 그 젤리 있잖아요. 이게 이번에는 우리가 기체를 만들 거예요. 기체 중에서 이산화탄소라는 기체를 만들어서 이 기체로 인한 기체 성질로 인해서 이 무거운 젤리를 뜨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마치 위아래 바닷속에 수영하는 것처럼 얘가 돌아다니게 위아래 위아래 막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얘를 젤리를 움직여 볼 거예요. 약간 마술 같기도 하죠. 이 무거운 게 어떻게 움직이는지 한번 같이 봐주는데 그 전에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한테 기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 기체가 뭔지 알아요? 하는 친구들 저요 많이 있죠. 물론 이렇게 딱딱한 움직이지 않는 책상은 고체, 선생님이 준비한 이 식초, 그래 여기 물 같은 거 흐르는 건 액체, 그 다음에 우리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없어서는 안 될 우리가 숨 쉴 때도 필요한 그런 종류들 기체. 기체 대표적인 게 우리가 후 하고 내뱉는 산소, 산소 있죠. 그리고 기체는 근데 산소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탄산음료 좋아하나요? 콜라 사이다 먹으면 뽀글뽀글뽀글뽀글 거품 나는 거, 그 탄산음료의 탄산, 걔네들을 만들게 해주는 그 주재료인 이산화탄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밖에도 과자 봉지 포장해두면 엄청 이렇게 빵빵하잖아요. 근데 막상 뜯으면 얼마 안 돼서 좀 실망한 적도 있고 그렇죠. 근데 그 과자 봉지를 포장할 때 넣는 그 공기는 질소라고 해요. 그 질소도 있고요. 그 밖에 되게 웃긴 가스도 있어요. 그 가스를 마시면 막 목소리가 되게 이상한 목소리로 되고 그거 헬륨가스요. 그리고 헬륨가스는 가벼워서 그 헬륨가스에다가 풍선에다 헬륨가스 넣으면은 천장에 풍선 되게 매달려 있는 거, 그거 우리 친구들 한 번씩 다 본 적 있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이 별로 이거 안 좋아하는 기체인데 그 화장실 가면은 이상한 냄새 나는 거 있죠? 그게 바로 암모니아 기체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렇듯 우리 주변에는 우리한테 뭐 도움이 되는 기체도 있고 도움이 별로 안 되는 기체들도 있고 어쨌든 기체 종류가 많이 있어요. 근데 이 기체가 모두 다 물에 녹는 건 아니에요. 그렇다고 모두 다 물에 안 녹는 것도 아니에요. 산소나 이산화탄소나 암모니아 같은 경우에는 물에 녹아요. 그렇기 때문에 물고기들 물속에 산소 없으면은, 만약에 산소가 물에 안 녹는다고 해봐요. 그럼 물고기들 물속에서 숨 어떻게 쉬어요?
큰일 나죠. 산소는 물에 잘 녹는 기체예요. 그리고 암모니아, 화장실에 많은 암모니아 기체들 만약에 물에 녹지 않는다면은 엄마가 화장실 청소할 때 물 뿌리잖아요. 물 아무리 뿌려도 암모니아 기체들이 없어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계속 이렇게 악취를 맡으면서 화장실을 가야 되잖아요. 근데 다행히 선생님이 말했던 산소나 이산화탄소, 암모니아 같은 기체들은 물에 녹기 때문에 우리가 숨도 쉴 수 있고 화장실에서도 냄새도 안 나고 그렇게 잘 생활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그 밖에도 뭐 질소나 헬륨같이 물에 녹지 않는 기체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듯 기체 종류가 다양하게 있다는 거 알고 오늘은 이렇게 이산화탄소 기체를 만들어서 여기 꿈틀이를 움직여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실험에 앞서서 오늘의 주인공인 꿈틀이 친구들, 아, 미안해요 꿈틀이들아. 얘를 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어떻게 자르냐면 뚱뚱하게가 아닌 날씬하게, 작고 길고 얇게 그렇게 잘라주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 가위를 이용해서 얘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얇고 가늘게 몇 개를 이렇게 잘라줄게요. 왠지 선생님 죄를 짓는 것 같으네요. 이 맛있는 꿈틀이들을 하나하나 다 잘라야 되니까 이것도 괜찮고, 얘 같은 경우는 너무 퉁퉁해요. 이런 경우에는 한 번 더 잘라주고. 사실 선생님이 이 실험을 몇 년 전에 이걸 했었는데 그때 되게 실패를 하는 거예요. 아니, 꿈틀이들이 분명히 이산화탄소까지 잘 만들었는데 안 뜨는 거예요. 몇 번에 몇 번의 실패를 거듭해가지고 결국에는 성공을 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 젤리의 두께 때문이었어요. 너무 뚱뚱하게 자르면은 얘가 아무리 우리 이산화탄소를 등에 업고 이렇게 물에 뜬다고 해도 안 떠지는 거예요. 그래서 젤리를 정말 정말 얇게도 잘라보고 이 방법 저 방법 하다가 젤리의 두께를 얇게 하는 것이 이 실험의 성공 포인트다 해서 그때부터 이 실험을 성공하게 됐어요. 이런 식으로 길고 얇게 날씬하게 잘라주면은 실험에 100% 진짜 100% 성공할 거예요. 이번에는 좀 색깔이 다른 부분을 또 잘라줄게. 이 맛있는 거를. 이거 친구들이랑 학원에서 실험을 했는데 아이들이 선생님, 이 맛있는 젤리를 먹지 않고 어떻게 자를 수가 있나요? 라고 말하면서도 우리 친구들 엄청 다 많이 잘랐어요. 많이 많이 잘랐어요. 물론 사실 조금 조금씩 먹기도 했어요. 슬쩍 마스크는 못 내려가지고 슬쩍 입에다 넣으면서 열심히 젤리를 잘랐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 젤리 많이 안 잘랐는데 우리 친구들한테 빨리 보여주고 싶은 마음에 일단은 여기까지만 하나만 더 하고 자르고 바로 실험에 들어가 볼게요. 괜찮으려나? 자, 일단 컵에, 그냥 테이크아웃 컵 해도 괜찮아요. 컵에 베이킹소다를 한 스푼, 한 스푼, 그냥 밑바닥에 베이킹소다가 가라앉을 정도로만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그리고 물, 반드시 정량은 아니지만 한 200ml 정도 그냥 수돗물을 넣어서 베이킹소다를 녹여줄 거예요. 이게 베이킹소다를 제대로 잘 안 녹이면은 나중에 여기다 식초 섞을 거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이산화탄소가 발생되긴 하겠지만 이게 뿌옇기도 하고 제대로 잘 이렇게 실험 안 돼서 꼭, 꼭 얘가 다 녹을 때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저어줄게요. 근데 되게 금방 녹아요. 벌써 다는 아니지만 거의 다 녹았네요. 자, 요 정도 했으면 됐어요. 그리고 집에 있는 아무 식초나 사과 식초, 그 다음에 식초 종류 뭐였죠? 선생님은 양조 식초, 뭐 다 괜찮아요. 식초면 돼요. 식초면. 식초를 준비한 다음에 일단은 선생님이 여기 아까 잘라놓은 젤리를 다 넣진 않고 몇 개만 넣어볼게요. 이걸 넣는 이유는 이걸 보여주고 싶어서 그래요. 자, 어때요? 젤리 친구들? 당연히 무거우니까 물속에 가라앉죠. 지금 뭐 나온 게 없잖아요. 그냥 베이킹소다만 녹인 물이니까 얘가 가라앉는 게 당연하겠죠. 하지만 이제부터 잘 지켜봐 주세요. 준비된 식초를 한꺼번에 다 넣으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한꺼번에 다 넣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화산 폭발 실험해본 친구들 알죠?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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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출되죠. 그쵸? 그래서 천천히 수저로 한 숟가락씩, 별 반응 없어요. 넣기 시작하니 여기 보이나요? 여기 보이나요? 무언가 뽀글뽀글뽀글 이산화탄소들이 생겨나고 있죠. 그리고 젤리는 아직까지도 큰 변화가 없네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고요? 더 넣으면 돼요. 식초를 더 넣으세요. 팍팍 소리 들려요. 이 소리 보고 우리 친구들이 오, 맥주 소리예요. 맥주 소리 어떻게 알았는지. 오, 콜라 같아요. 사이다 같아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젤리 친구들은 변함이 없고 이산화탄소들은 엄청나게 많이 생겼네요. 오! 라고 말하는 순간 젤리가 살짝 쓰긴 했지만 위로 올라오진 않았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고요? 또 더 넣어요. 식초야, 들어가. 자, 하지만 별 반응이 없네요. 나머지 한번 얘네들도 넣어줘 볼까요? 요요요 볼까요? 요요요 했는데, 자자자자자자, 선생님 눈에만 보이나요? 두 마리, 두 마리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두 명의 친구들이, 젤리 친구들이 올라갔다가 내려왔어요. 못 믿겠다고요? 자, 한 마리 좀 내려왔죠? 내려왔죠? 한 명 내려왔죠? 이제부터는 남은 걸 다 넣을 거예요. 선생님 잘라놓은 젤리를 다 넣고 여기 아깝게 조금 덜 잘린 젤리가 있어서 얘까지 투하. 오, 뜬다, 떠, 떠, 떠. 아, 꼭 이렇게 보여주려고 이거를 들으면 또 안 뜨네요. 괜찮아요. 우리에겐 식초를 더 넣으면 되니까요. 자, 이산화탄소야 많이 많이 생겨라. 짠. 뜨죠, 뜨죠, 뜨죠. 이거 보고 다들 친구들이 선생님 바닷속에서 산호초가 춤추면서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니면 선생님 물고기가 위로 올라왔다 내려왔다 그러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더라고요. 어때요? 진짜 알록달록하니 왠지 진짜 꼭 산호초 같기도 하고 그냥 뭔가 모르게 되게 예쁘죠? 자, 이 실험 엄청 간단해요. 간단하고 우리가 어려운 것도 아니었어요. 뭐지? 일단 식초, 산성인 식초와 그 다음에 염기성인 베이킹소다가 만나면은 당연히 뭐가 생기냐면 이렇게 탄산, 이산화탄소가 생겨요. 그래서 그 생기는 이산화탄소 기체로 인해서 이 무거웠던 젤리들이 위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했던 그 원리예요. 간단하죠? 간단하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산화탄소뿐만이 아니고 선생님이 아까 잠깐 기체에 대해서도 아직 얘기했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는 이렇게 다양한 기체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기체를 이용한 실험도 많이 있거든요. 오늘은 이거 예쁜 바닷속 풍경 같은 실험을 했지만 다음에는 선생님이 또 더 재미있는 기체를 이용하는 실험을 또 가지고 올게요. 안녕.